안녕하세요. 교육은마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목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그 비대면 수업 상황에서 특히 가정에서 어떻게 학생들의 어떤 학습 습관들을 길러줄 것인가 라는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히려 그런 비대면 수업 상황이 학생들에게 어떤 좋은 학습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 그 2학기도 역시 등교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학생이나 학부모님들 모두가 지쳐가는 것 같고요. 역으로 생각하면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자녀 교육에 있어서 잘 지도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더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정에서 좋은 학습 습관을 길러주는 그런 좋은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학부모님 그 사례를 한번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그 학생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산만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머니가 생각했을 때 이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런 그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어떤 학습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 더 중요하겠다라고 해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런 좋은 습관을 길러주게 되면 아이에게 평생 동안 굉장히 남을 수 있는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가지를 정해가지고 하기로 했는데요. 영어 단어 쓰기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학생이 굉장히 이제 하기 싫어한다라는 것인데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전략을 뭐 1시간이나 2시간 하는 것이 아니라 5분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 외우기를 5분만 하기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학생도 이제 하기 싫어하다가 5분 정도면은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결국에는 이제 매일 그 지속적으로 그걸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매일 이렇게 하다 보니 형성이 이제 습관 형성이 됐고, 그러다 보니 이제 하나 더 이제 그 습관을 형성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뭐 영어 듣기를 이제 5분 동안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에 하나가 힘들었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자동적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학 문제 풀기 5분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하루에 단어 쓰기와 그 다음에 영어 듣기, 그 다음에 수학 문제 풀기를 5분씩 계속 이제 매일 공부하는 그런 습관을 형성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이제 부모님이 학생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주고 또 여러 가지 칭찬도 많이 해주는 그런 과정에서 지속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결국에는 또 다른 그런 그 습관을 하게 됐는데, 예를 들면은 뭐 줄넘기를 5분 한다든가 아니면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그런 악기를 연습을 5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한 1년 정도 지나서 보니 한 하루에 한 3시간 정도의 공부 습관을 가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은 굉장히 공부에 대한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됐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갖게 됐다라는 건데, 근데 이쯤에서 아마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과연 그게 가능할까? 또 그 학생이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그런 학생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것이 가능했던 그런 그 비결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뉴턴의 그 법칙에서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은 모든 물체는 자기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계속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힘들지만 이런 관성의 법칙 때문에 사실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처음에 시도를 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시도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이제 관건인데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사실은 비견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이나 그런 그거를 아주 내용을 최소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제 아까 했던 학생이 뭐 1시간이나 2시간을 했다 치면은 이 학생들이 아마 매일 지속하지도 못했을 것이에요. 그러나 5분을 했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가능했지 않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5분이라는 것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누구나 5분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어렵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1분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을 시작하도록 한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매일 지속적으로 한다라는 것. 이 전제 조건이 깔려지면 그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라든가 내용을 줄이는 것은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 관성의 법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시작한 거에 되면 아이가 1분을 하기로 했는데 결국은 3분을 하게 되고 5분, 10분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그 부모님이 어떤 그 강요하는 내용보다는 학생이 그런 과목이나 또 어떤 그 내용이나 분량이나 시간 이런 것들을 학생이 정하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한데 문제는 매일 지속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학생이 그렇게 하기로 자기가 이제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잘 할 수 있도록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이런 과정에서 아이가 적절한 보상을 받고 칭찬을 받는 그런 과정에서 꾸준하게 한 6개월 정도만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았던 그런 학습 습관이 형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 이런 공부뿐만 아니라 생활습관, 예를 들면은 뭐 책을 읽는다든가 뭐 영화를 본다든가 음악을 듣는다든가 또 만들기를 한다든가 이런 다양한 취미 활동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10개 정도 또 이렇게 넘을 수 있는데, 뭐 이렇게 해서 학생이 그런 그 부분을 일단은 시도만 해라. 시도만 하고 최소화시키는 1분이라도 괜찮다. 아니면 5분도 괜찮다. 이렇게 해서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리들을 좀 더 늘어나게 되면 이것이 하나의 시스템이 작동이 돼서 계속 아이가 지속할 수 있는 것이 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돼서 결국에는 1분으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20분이 될 수 있고 30분이 될 수 있게 하면서 그 과정에서 아이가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어떤 그런 흥미나 또 내적인 동기유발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가 이제 결국에는 어떻게 해서 내가 성공적으로 모든 것들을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나 하는 것들을 이제 터득을 하게 되고, 나중에 성장했을 때도 이러한 같은 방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어떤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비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소통을 하는 것도 있고 아이들의 의견을 가급적 받아들이고 그런 반영하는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이렇게 개선해 나가고 좀 더 더해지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 나가다 보면 정말 이 코로나 상황, 또 비대면 상황인데 정말 아이에게 중요한 그동안에 하지 못했던 그런 좋은 학습 습관을 형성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부모님이 이런 것들을 관리를 이제 잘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관리를 잘하는 방법으로서 굉장히 이제 뭐 성장 일지를 쓰게, 일기 형식으로 쓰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달력 같은 데서 했던 것들을, 내용들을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어떤 카드를 만들어서 그 카드에다가 했을 경우에는 스티커를 붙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했든 간에 꾸준하게 하도록 하고, 그 꾸준하게 한 것들을 시각적으로 내가 이렇게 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 이런 것들이 그 학생 본인에게 어떤 그런 내재적인 동기를 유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아울려서 관련된 이야기로 그 야구 선수 류현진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류현진 선수는 그 경기를 임할 때면은 철저하게 지키는 그 루틴이 있다고 합니다. 그 루틴이라는 것은 그 운동선수들이 그런 그 자신의 어떤 기량을 최선으로 잘 보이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어떤 취하는 어떤 패턴이나 행동을 말하는 건데요. 이 경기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그 부분에 집중하도록 한다는 것인데, 방법은 분단위로 쪼개가지고 어떤 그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경기 시작 48분 전에 경기장에 들어서고, 그 다음에 경기 45분 전에 런닝을 뛰는 것을 하고, 그 다음에 경기 35분 전에 캐치볼을 하고, 그 다음에 경기 25분 전에 불펜 피칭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류현진 선수가 그렇게 좋은 결과 성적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렇게 철저하게 어떤 그 루틴을 정하고 그것을 지키는 그런 것들이 하나의 비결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의 한 95%는 결국에는 습관의 결과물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이 한 사람의 일생을 좌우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부모로서 아이에게 길러줘야 될 것이 바로 그런 좋은 습관을 길러주도록 하는 것, 이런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런 좋은 습관은 처음에는 만들기는 어렵지만 유지하기는 굉장히 쉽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그 과정에서 칭찬을 받을 것이고 적절한 보상도 받을 것이고, 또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어떤 그런 성취감과 자신감을 갖게 되기 때문에 좀 더 높은 그런 그 보상이나 결과를 위해서 좀 더 높은 그런 과제로 본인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절대로 나태하지가 않는데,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런 좋은 습관이 있게 되면 그 나태해지는 그런 습관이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것이고, 반면에 이제 나태한 학생들은 그런 나쁜 습관 때문에 공부를 한다라는 그런 좋은 습관을 갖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다고 합니다. 비대면 수업을 해서 학생들의 어떤 관리가 안 되고, 그 다음에 학력이 어떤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면 오히려 이런 기회가 부모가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것, 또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나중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작은 습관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은 부모가 많은 재산을 물려주는 그런 것도 되겠지만, 정말 이 작은 그거보다도 이런 작은 습관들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만들어 주면 해서 더 아이에게 더 도움이 되고 더 나은 그런 그 행복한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임스 클리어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 잠들기 전 1분 명상이라든가 매일 책 읽기 1쪽이라든가 또 팔굽혀펴기 한 번이 너무나 사소해서 하찮게 느껴질 정도의 이런 것들이 작은 반복이 인생의 혁명을 가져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의 장래를 위해서 중요한 이런 그 어떤 작은 습관, 학습 습관을 오늘 당장 시도해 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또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좋은 습관, 또 어떻게 하면은 그걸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대한 노하우들을 댓글로 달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